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정말로 이, 이 중소기업 현장 체험을 해가지고 대기업 못지않게 중소기업도 여러분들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유망한 업종에서 우리가 현장 체험해 보시고 여러분들 진로도 이렇게 하셔가지고.
외곽에도 다 문이 없어요. 아, 지역사회하고 상생하는 의미에서 모든 것을 개방합니다. 네? 아, 저희 회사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회사에서 만들어 가지고 다시 자르고 절단해서 규격대로 잘라서 현재 오차가 영 점 이 밀리미터. 어, 돼갖고 여기에서는 용어를 전 라이프하고 스페셜이라고 그러는데 스페셜을 저 두, 두께에 따라서 맞추는 거예요. 칸에 따라서. 좀 뜨뜻한 데서 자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요 안에 들어가서 어, 잠깐 취식을 할 수도 있고. 예, 찜질방 겸 뭐 <laughs> 그냥 다 어? 정식 찜질방은 아니지만 여기. 예? 그래서 전 사원이 어, 드럼, 베이스, 뭐 리더 기타, 뭐 전부 다, 예?
축제 같은 것도요?
색소폰 그, 전부 다 그냥 올라가세요?
공연도요?
예, 그렇습니다. 생음악이요. <laughs>
저희 회사는 그 철강재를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현장에서 보셨지만 어, 저희는 어디에다가 머리를 숙이지 않아요. 어디에서 아까 아, 저 어저께 밤새 에, 인생 노트 정리를 한 거를 펼쳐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들려줄 이야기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성공이라는 거를 꿈꾸고 있으실 텐데요. 성공하고 싶지 않은 분 있나요? 다 성공하고 싶죠? 내 자신의 위치를 잘 파악하고 어느 방향으로 가면 내가 그 중에서 이십 퍼센트에 들어갈 수 있는가?
이거를 생각하시면 오늘 전체적인 나온 이야기의 종결자, 종결된 이야기를 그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일하는 일터가 내 가정보다 더 아름답고 소중한 곳이라고 생각되면 일도 잘 될 것이고 이곳에 근무하는 사람이 그 좀 더 행복을 느낄 수 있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모두 같이 즐겁고 행복한 일터를 만드는 거, 그게 제가 갖고 있는 작은 소망인 것 같습니다. 공업고등학교 학생들이 이렇게 체험을 한다는 프로그램 자체가 아, 중소기업청에서도 정말 좋은 프로그램을 갖고 계신 것 같고 학생들한테 큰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 바람입니다. 노래를 하는 장면에 나오는 그 포인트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는 승리하리라.
특성화 고등학교는 전문계 고등학교 중에서 어떤 한 분야를 저희처럼 뭐 조선 분야라든지 자동차 분야라든지 반도체 분야라든지 그 한 분야에 대해서 특성화시킨 고등학교를 우리가 특성화 공업고등학교라고 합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좋은 회사를 보게 되면은 그냥 대기업에만 생각을 했던 것들이 아마 인식 변화가 이루어져서 좋은 중소기업에도 학생들이 희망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가 나오면 당첨이 된 겁니다. 알았지? 몇 아, 꽝이다! 자, 자 자리 좀 마.
오, 책이야. 왜 청춘이 아픈지 이 그 이야기가 이 속에 들어있어. 네. 어? 그 잘 읽고 그 아픈 청춘을 예열아. 그 아프지 않게 보냈으면 좋겠어. 꿈을 갖고 자기 능력을 파악을 잘해서 자기에 맞는 성공할 수 있는 대로 길을 잘 선택하는 게 훌륭한 삶을 사는 거다.
항상 대기업만 이렇게 막 꿈꾸다가 이제 중소기업을 처음 봤을 때 아, 중소기업도 좋은 곳이구나 생각도 하고, 네, 이런 곳에서 일하고 싶어요. 가장 이런 곳에서 일을 해서 어, 이쁜 여자와 결혼을 하고, 네, 아들을 낳고, 네, 즐겁게 살고 싶습니다.
대기업 못지않게 크고 어, 여기 일하는 사람들 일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막 빨리 일하고 싶고 막 일도 열심히 잘하는 것 같고 어, 그냥 자그마한 데에서 사람들이 그냥 사람들 조금씩 이- 일하고 막 대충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많이 크고 그랬어요.
대한민국 중소기업 화이팅!